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톨릭 성경 사무엘기 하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깊이 있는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이 성경 구절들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는 다윗의 통치 초기를 다루고 있으며 그의 영광스러운 순간들과 함께 인간적인 나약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느님의 섭리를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무엘기하는 총 이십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오늘 우리는 그중 절반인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통해 다윗 왕국의 기틀이 마련되는 과정과 다윗 개인의 영적 여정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죽음을 접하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시작하여 그의 왕위 등극, 하느님과의 언약, 그리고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게 되는 비극적인 이야기까지 다윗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영적 교훈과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 자신의 삶 속에서 하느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마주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윗의 위대한 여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이 이야기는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부수고 시글락에 머물던 때로부터 시작됩니다. 사무엘기 하권 일 장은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비극적인 죽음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이 소식은 다윗에게 엄청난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죠. 길보아 산 전투에서 사울 왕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패하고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울의 진영에서 도망쳐온 한 아말렉 청년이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하며 자신이 직접 사울을 죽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사울의 왕관과 팔에 있던 고리를 다윗에게 가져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려 하죠. 아마도 그는 이 소식을 전하면 다윗이 자신을 크게 보상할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반응은 그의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다윗은 이 충격적인 소식에 깊은 슬픔에 잠겨 옷을 찢고 해 질녘까지 금식하며 사울과 요나단을 애도합니다. 다윗은 비록 사울에게 끊임없이 쫓기며 죽음의 위협을 받았지만 사울을 하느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으로 존중했고 그의 죽음에 진심으로 애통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사울을 죽였다고 주장한 아말렉 청년을 불러세웁니다. 어찌하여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없애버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느냐? 다윗은 아말렉 사람을 신문하고 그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인 것을 단죄하며 결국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이는 다윗이 하느님의 주권을 얼마나 존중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이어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애도하는 아름다운 애가를 짓습니다. 이 애가는 사무엘기 하권에 기록되어 있으며 야살의 책에도 기록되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 애가는 사울과 요나단의 용맹함을 칭송하고 그들의 우정과 사랑을 노래하며 이스라엘의 비극적인 손실을 슬퍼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애가는 다윗의 뛰어난 시적 재능과 함께 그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켜줍니다. 그는 자신을 박해했던 적에게조차 진정한 애도를 표할 줄 아는 넓은 마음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기 하권 이 장부터 사 장은 다윗의 왕위 계승 과정을 복잡하고 때로는 비극적인 사건들을 통해 그려냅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다윗은 하느님의 뜻을 묻고 하느님의 지시에 따라 유다 지파의 땅 헤브론으로 올라가 유다 족속의 왕으로 추대됩니다. 이제 다윗은 유다의 왕이 된 것이죠. 그러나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마하나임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옹립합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뉘어 두 왕을 섬기게 되는 분열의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윗의 왕권과 이스보셋의 왕권 사이에 긴장이 고조되면서 결국 기브온에서 두 군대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이 전투는 개인적인 원한과 부족 간의 경쟁, 그리고 왕권 다툼이 복잡하게 얽힌 비극적인 양상을 띠게 됩니다. 이스보셋 진영은 점차 약화되고 다윗의 세력은 갈수록 강해집니다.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 아브넬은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돌아가자 다윗에게 투항하려 합니다. 그는 다윗과 평화협정을 맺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다윗에게로 돌리려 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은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원한 때문에 아브넬을 살해합니다. 이는 다윗에게 큰 충격을 주며 다윗은 요압의 행동을 강력하게 비난합니다. 요압의 행동은 다윗의 왕권을 공고히 하려는 노력에 큰 방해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신에게도 큰 오점이 되었죠. 아브넬이 살해된 후 이스보셋 역시 두 명의 부족장에게 암살당합니다. 이 암살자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 가져가 자신들의 충성을 맹세하려 하지만 다윗은 다시 한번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친 자들을 단죄하며 그들을 처형합니다. 이 모든 혼란과 비극 끝에 마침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원로들이 다윗에게 와서 그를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추대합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삼십 세의 나이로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이 되어 사십 년간 통치하게 됩니다. 이로써 오랜 분열과 혼란의 시기가 끝나고 다윗 왕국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사무엘기 하권 오 장과 육 장은 다윗 왕국의 안정과 하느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중요한 사건들을 다룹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후 가장 먼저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예루살렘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위치하여 지리적으로 중요한 요충지였으며 어느 지파에도 속하지 않는 중립적인 도시였기에 수도로 삼기에 매우 적합했습니다. 다윗은 이 도시를 점령하고 다윗 성이라 부르며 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로 삼습니다. 이는 다윗 왕국의 통일과 안정에 큰 기여를 합니다. 다윗은 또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며 영토를 확장하고 주변 국가들에 대한 이스라엘의 영향력을 강화합니다. 다윗은 하느님께서 자신과 함께하심을 확신하며 하느님의 뜻에 따라 용감하게 전쟁에 임했고 하느님께서는 그의 노력을 축복하셨습니다. 다윗 왕국의 안정과 확장은 하느님의 축복 아래 이루어졌습니다. 왕국의 통치 기반이 마련되자 다윗은 하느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는 큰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하느님의 궤는 하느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신성한 물건이었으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옴으로써 하느님을 왕국의 중심에 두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시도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궤를 운반하던 웃사가 궤가 흔들리자 손으로 붙잡았고 이로 인해 즉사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다윗과 백성들에게 큰 충격과 두려움을 안겨주었죠. 하느님의 거룩함과 율법의 엄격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사건으로 인해 두려움을 느끼고 궤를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 세 달 동안 머물게 합니다. 그런데 오베데돔의 집은 궤가 머무는 동안 하느님의 축복을 받아 크게 번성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다시 용기를 얻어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로 결심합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율법에 따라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궤를 운반합니다. 다윗은 하느님의 궤 앞에서 힘껏 춤을 추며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그는 왕의 권위도 잊은 채 하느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기쁨을 표현합니다. 이 장면은 다윗의 깊은 신앙심과 하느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하느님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무사히 옮겨지면서 예루살렘은 정치적, 종교적 중심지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사무엘기 하권 칠 장은 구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신학적 내용 중 하나인 다윗 언약을 다룹니다.
다윗은 이제 왕국이 안정되고 평화로운 시기를 맞이하자 하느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백향목 궁궐에 살면서 하느님의 궤는 천막에 머물러 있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순수한 열망은 하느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예상치 못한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하느님께서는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 언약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목장에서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삼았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었고 너에게서 모든 원수를 없애버렸다. 이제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처럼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 네 집안과 네 왕권이 내 앞에서 영원히 굳건해지고 네 왕좌가 영원히 굳게 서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다윗의 자손을 통해 그의 왕조가 영원히 견고하게 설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메시아가 태어나 영원한 하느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라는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비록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지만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며 하느님께서는 다윗의 왕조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시겠다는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이 엄청난 약속을 듣고 하느님 앞에 나아가 깊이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그는 자신이 하느님 앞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고백하고 하느님의 한없는 은혜에 찬양을 드립니다. 다윗 언약은 이스라엘 역사와 구약 신학의 핵심을 이루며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영원한 왕국을 세우실 메시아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사무엘기 하권 팔 장부터 십 장은 다윗 왕국의 확장과 안정, 그리고 주변 민족들과의 관계를 다루며 다윗의 통치가 얼마나 강력하고 성공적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윗은 하느님의 함께하심 속에서 주변의 적들을 차례로 정복하며 이스라엘의 영토를 넓혀나갑니다. 그는 블레셋, 모압, 소바의 왕 하닷에제르, 시리아, 에돔 등 강력한 민족들을 물리치고 그들에게서 조공을 받습니다. 이 모든 승리는 단순히 다윗의 군사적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그와 함께하시고 그의 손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들을 하느님께 바쳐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로 비축해둡니다. 이는 다윗이 자신의 승리를 자신의 공로로 돌리지 않고 모든 영광을 하느님께 돌렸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다윗은 사울의 집안에 대한 의리를 잊지 않고 사울의 손자이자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찾아내 극진히 대접합니다. 므비보셋은 다리를 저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지만 다윗은 그를 자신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하게 하고 사울의 모든 재산을 돌려주어 그를 보살핍니다. 이는 다윗의 인자함과 언약에 대한 신실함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사무엘기 하권 십 장은 암몬 자손과의 전쟁을 다룹니다. 다윗은 암몬 왕 나하스가 죽자 그의 아들 하눈에게 사절단을 보내 조의를 표합니다. 그러나 암몬의 고관들은 다윗의 사절단을 첩자로 오해하고 그들을 모욕합니다. 그들은 사절단의 수염을 절반 깎고 옷을 엉덩이까지 자르는 수치를 안겨 돌려보냅니다. 이 엄청난 모욕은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큰 분노를 안겨주었고 결국 암몬과의 전쟁으로 이어집니다. 암몬은 시리아 용병들을 고용하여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지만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은 뛰어난 전략으로 암몬과 시리아 연합군을 격파합니다. 이 승리는 다윗 왕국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였지만 이 전쟁의 과정 속에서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치명적인 죄를 짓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사무엘기 하권 십일 장에서 다루어지는 밧세바와의 간음과 우리아 살해 사건입니다. 사무엘기 하권 십일 장은 다윗의 삶에서 가장 어둡고 비극적인 전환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계절, 왕들이 출정할 때 다윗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다윗은 궁궐 지붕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여인은 너무나 아름다웠고 다윗은 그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맙니다. 그는 사람을 보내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보게 했고 그녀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아는 다윗의 용맹한 군인이자 충성스러운 헷족 출신 병사였고 당시 전쟁터에서 다윗의 군대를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이미 유부녀임을 알면서도 밧세바를 불러 함께 잠자리를 가집니다. 그리고 밧세바는 그로 인해 임신하게 됩니다. 이 소식은 다윗에게 큰 충격과 당혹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자신의 죄가 드러날 것을 두려워한 다윗은 이를 은폐하기 위해 계략을 꾸밉니다. 그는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불러들여 밧세바와 함께 밤을 보내게 하여 마치 우리아가 아이의 아버지인 것처럼 꾸미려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아는 충성심이 너무 강하여 동료 병사들이 전쟁터에서 고생하는데 자신만 집에서 편히 쉴 수 없다며 집에 가지 않고 왕궁 문지방에서 잠을 잡니다. 다윗의 첫 번째 계략이 실패하자 다윗은 더욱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는 우리아에게 요압 장군에게 보내는 편지를 주어 보냅니다.
그 편지에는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선에 배치하여 홀로 죽게 만들라는 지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지시대로 우리아를 위험한 곳에 보내고 우리아는 결국 전투 중에 전사하게 됩니다. 이로써 다윗은 간음에 이어 살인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게 됩니다. 우리아가 죽은 후 다윗은 밧세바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겉보기에는 모든 것이 평화롭게 해결된 것처럼 보였지만 성경은 주님 보시기에 다윗이 한 일이 악하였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다윗의 모든 행동을 알고 계셨고 그의 죄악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건은 다윗의 삶에서 가장 큰 오점으로 남았으며 이후 그의 집안에 끊임없는 불행과 재앙의 씨앗이 됩니다. 사무엘기 하권 십이 장은 다윗의 죄에 대한 하느님의 심판과 다윗의 진정한 회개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 다윗의 죄를 지적하고 그에게 경고하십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직접적으로 죄를 지적하기보다 한 가지 비유를 들어 이야기합니다. 그는 한 부자가 가난한 이웃의 단 한 마리뿐인 어린 양을 빼앗아 손님을 대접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크게 분노하며 그런 짓을 한 사람은 죽어 마땅하다 고 외칩니다. 그러자 나단은 다윗에게 그 사람이 바로 임금님이십니다 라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나단의 이 날카로운 지적은 다윗의 양심을 꿰뚫었고 다윗은 비로소 자신의 엄청난 죄를 깨닫게 됩니다. 나단은 하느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모든 원수에게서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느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한 일을 행했음을 지적합니다. 그는 다윗의 죄로 인해 그의 집안에 칼이 끊이지 않을 것이며 그의 아내들이 공개적으로 모욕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다윗은 나단의 책망 앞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다윗의 진정한 회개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다윗의 회개를 받아들이시고 나단을 통해 주님께서 임금님의 죄를 용서하셨으므로 임금님은 죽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대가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밧세바가 낳은 아이는 병에 걸려 결국 죽게 됩니다. 다윗은 아이가 아픈 동안 금식하며 하느님께 간절히 매달렸지만 아이는 결국 세상을 떠납니다. 아이의 죽음은 다윗의 죄에 대한 직접적인 결과였고 다윗에게 깊은 고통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죽은 후 다윗은 다시 일어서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하느님을 경배합니다.
그는 하느님의 뜻을 겸손히 받아들인 것이죠. 이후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솔로몬이 태어납니다. 나단은 솔로몬을 여디디야라고 부르는데 이는 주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은 하느님께서 다윗의 회개를 받아들이시고 그의 가문에 대한 약속을 계속 이행하실 것임을 보여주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사무엘기 하권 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암몬의 수도 랍바를 점령하는 다윗의 승리가 다시 기록됩니다. 이 승리는 다윗이 여전히 강력한 군사적 지도자였음을 보여주지만 앞선 다윗의 죄악과 그에 따른 하느님의 징벌 이야기는 그의 통치가 이전과는 다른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기 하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여정을 통해 다윗 왕국의 시작과 안정, 그리고 다윗 언약의 중요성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다윗의 위대한 면모와 함께 그가 저지른 인간적인 나약함과 죄악, 그리고 그에 대한 하느님의 심판과 다윗의 진정한 회개까지 목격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느님의 공의와 자비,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어떻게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왕의 일대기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하느님과의 관계를 성찰하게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무엘기 하권 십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다윗 집안에 닥쳐온 재앙과 왕국의 후반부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